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며볼 거예요. 다이소에 갔더니 미니 트리를 2,000원에 팔더라고요. 금반줄을 잘라 트리에 달아주고 미니 전구도 트리에 둘러줄게요. 그리고 여러가지 색깔의 구슬들과 별들을 붙여주고 큰 별을 붙여주어 크리스마스 트리를 완성시켜 주었어요. 저에게는 미니 트리가 아니라 대형 트리네요. 빨리 집에 설치해봐야겠다. 여기 버튼을 누르면 세 가지 방식으로 불빛이 반짝거려요. 찐빵아, 크리스마스 때 여기에 내 선물 넣어주는 거 잊지 마. 찐빵아, 내 선물은 더 큰 걸로 줘야 해. 아, 됐고 빨리 불이나 꺼봐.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어보고 싶은데 재료가 없어서 우리 집 크리스마스 트리 가지 하나를 잘랐어요. 이걸 동그랗게 말아 붙여주고 윗부분에 작은 종을 달아주었어요. 그리고 장잎들은 가위로 잘라주었어요. 여기에 리본과 Merry Christmas letter 장식 구슬들을 붙여주어 크리스마스 리스를 완성시켜 주었어요. 미자미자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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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리스들을 달러 가볼까? 내 가게 문 아까 우리 집 현관에 먼저 달아주고 빵찌 방 안에도 걸어주었어요. 미자 너 우리 집에 올 때 내가 먹는 거 사오라고 했잖아. 별아, 봄아, 내가 너희 집도 예쁘게 꾸며줄게. 털실을 잘라 뿅뿅이를 그 끝에 달아주었어요. 이걸 미니 곰인형 목에 둘러주어 목도리를 만들어주었어요. 목도리가 생겨 좋긴 한데 우린 어떻게 되는 걸까? 몰라, 무서워. 다이소에서 산 투명볼 안에 인형 넣어주고 비즈를 넣어주었어요. 파란 곰인형은 아래쪽에 솜을 깔아주고 마찬가지로 비즈들을 넣어주었어요. 고리에 금번줄 달고 리본도 달아주어 크리스마스 ornament를 만들었어요. 이걸 우리 집 천장에 붙여주었어요. 아, 크리스마스가 기대된다. 언니, 치킨 사온다더니 안 사온 거야? 정신 차리라고. 유민이를 위해 크리스마스 costume을 만들어볼게요. 철사를 자르고 동그랗게 말아줘요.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둘러주고 그 위를 열심히 줄로 감아줬어요. 그리고 양 끝에 컬러 비즈를 끼워줬어요. 또 뿔 모양의 펠트지 사이에 철사를 넣어 뿔 두 개를 만들어준 후 만들어놨던 머리띠에 붙여 완성시켜주었어요. 유민이가 좋아하겠지? 빨리 유민이에게 주러 가야겠다. 유민아, 유민아, 너에게 줄 선물이 있어. 빵찌빵찌 뿅! 뿅! 유민아, 너에게 루돌프 costume을 만들어줬으니까 날 위해 썰매를 끌어줘야 해. 썰매가 망가지면 안 되니까 그 전에 살부터 빼고 오는 게 어때? 하, 갑자기 녹용이 땡기네. 다이소에서 산 산타 모자 끝부분을 잘라서 윗부분에 큰 폼폼이는 빼주고 작은 폼폼이를 붙여주었어요. 아랫부분에 하얀 천도 잘라 산타 모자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빵찌 체형에 맞게 천을 오려 옆부분은 글루건으로 붙이고 치마 밑단과 윗부분을 하얀 천으로 붙여주었어요. 그리고 폼폼이와 벨트를 붙이고 벨크로까지 달아주었어요. 빨리 입어볼까? 산타걸로 변신 완료! 이제 눈사람을 만들어볼까? 어머, 산타 모자는 너에게 너무 작은 것 같은데? 내 깜찍하고 빠진 머리에 더 잘 어울린다고. 크리스마스 파티 빨리 준비해야겠다. 새로 만든 가랜드 붙여주고 눈사람 놔주고 케이크도 만들었어요. 준비 끝났어. 이제 모두 모여. 어머, 내 선물이다. 마이크와 곰돌이 인형이 들어있네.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미자야, 내 선물은 바로 나야. 어때? 정말 큰 선물이지? 그 선물 반품합니다. 어머, 내 선물도 있네. 내가 좋아하는 소금빵과 한 달 전 잃어버린 내 애착 인형 토순이와 똑같이 생긴 인형이네. 토순이 잃어버리고 정말 슬펐었는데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는 사실 스톱! 그만, 유민아. 어린이들의 동심을 지켜줘. 빵찌야, 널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어. 어머, 문화상품권이네. 5,000원권, 10,000원권, 50,000원권, 헬스 다이어트 5회 이용권, 쫄쫄 단식원 한 달 이용권. 저는 구독자님께 팬아트 선물 받았어요. 벌써 밤이 되었네. 다들 모여봐. 메리 크리스마스.